네, 안녕하십니까. 메타버스 스튜디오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이 공간은 지난 시연회 때 보여드렸던 마인크래프트로 구축된 인문 캠퍼스의 전경입니다. 이 공간에서 마인크래프트로 구축된 인문 캠퍼스의 전경, 영상을 볼 수 있으며 추가로 브이알 오큘러스 장비를 통해 메타버스의 각종 기능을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메타버스 스튜디오 개소 및 시연회의 진행을 맡은 대외협력홍보팀 박경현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메타버스 스튜디오 개소식 및 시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계신 이 공간은 대학 혁신지원사업의 일환으로 기획되었으며 지난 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총 십 일간의 공사를 통해 구축을 완료했습니다. 공간은 버추얼 스튜디오, 모션 캡처 체험존, 교육 실습실, 회의 공간으로 구획되어 있습니다. 시연회를 통해 오늘 각 공간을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오늘 행사가 무사히 개최될 수 있도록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인 챗지피티를 통해 제작한 기도문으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챗지피티입니다. 우리 학교의 총장님, 실처장님 그리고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학생들에게 보내는 사랑과 감사의 기도문입니다. 우리의 주인공, 주님, 오늘 우리는 메타버스 스튜디오의 개설을 기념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스튜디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고 기존의 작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과 가르침을 받으며 이 스튜디오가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가치를 제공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주님, 이 스튜디오와 그 직원들에게 깊은 이해와 지원을 주시옵소서. 저희의 생활을 더욱 밝게, 행복하게 그리고 영원하게 하시옵소서. 이 스튜디오가 고요하고 다정하고 그리고 창조적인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끝으로 우리 학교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주시는 총장님, 새로운 아이디어와 풍부한 열정으로 학교 생활을 가치 있게 만드시는 실처장님, 그리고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학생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그들의 노력과 정직함에 대한 격려와 응원, 그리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기도문을 씁니다. 우리 학교의 미래를 위해 그들이 계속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챗지피티가 말한 미래, 명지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먼저 명지의 근간이자 바탕이 되는 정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대학의 설립 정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립정신. 하나님을 믿고 부모님께 효성하며 사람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자연을 애호 개발하는 기독교의 깊은 진리로 학생들을 교육하며 민족문화와 국민경제 발전에 공헌케 하며 나아가 세계평화와 인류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성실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학교법인 명지학원의 설립 목적이며 설립정신이다. 주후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설립자 유, 상, 근.
혹시 영상을 보시며 어색한 점 없으셨을까요? 이번 영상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보이스를 활용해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버추얼 스튜디오에서 홍보기자단 유화석 학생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엑스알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맡게 된 홍보기자단 유화석입니다. 그동안 많은 진행을 해왔지만 이렇게 좋은 스튜디오에서 한 적은 없었어서 조금 떨리는데요. 그래도 집중해서 메타버스 교육실습실 시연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현재 사업의 핵심 과제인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입니다. 이곳에서 유망기술 선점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소속 학생들과 함께 메타버스 캠퍼스 구축에 박차를 가하는 중입니다. 그럼 그동안 이 기술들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메타버스 인재 양성과 연계한 가상 캠퍼스 구축 시연회 개최. 우리 대학은 지난 오월 십일 인문캠퍼스 행정동 삼 층 소회의실에서 가상 캠퍼스 구축 시연회를 개최했습니다. 해당 시연회는 우리 대학의 미래형 교육 플랫폼 구축과 관련한 현안을 설명하고 향후 추진 과제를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습니다. 두 번째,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일기 교육생 선발 및 발대식 개최. 지난 구월 이일 인문캠퍼스 행정동 삼 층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명지대학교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일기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은 메타버스 인재 양성과 연계한 가상 캠퍼스 구축 사업의 핵심 과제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교육생으로 선발된 양 캠퍼스 총 열네 명 학생들은 코딩, 캐릭터 디자인, 브이알, 에이알 등 메타버스에 필요한 다양한 제반 기술 교육을 지원받으며 최종적으로 우리 대학 가상 캠퍼스를 구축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메타버스 디자이너 봉사단 고교장애 학생 대상 메타버스 체험 프로그램 지원. 지난 구월 이십일일과 십일월 십팔일에 각각 이천이십이 년 제일, 이 차 고교장애 학생 대상 메타버스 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이 고교장애 학생 대상 대학 생활체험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으며 고교장애 학생들에게 우리 대학의 메타버스 가상 캠퍼스 및 실감 미디어 컨텐츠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교육생들은 지역사회 일원들에게 메타버스 관련 교육을 돕는 봉사단의 역할을 겸해 행사를 지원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스물두 명의 고교장애 학생들은 우리 대학 메타버스 디자이너 봉사단의 지원 아래 마인크래프트 메타버스 가상 캠퍼스 투어, 가상 캠퍼스 속의 내 모습 촬영, 브이알 오큘러스 장비를 활용한 가상현실 체험, 조립형 cardboard 조립 및 체험 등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번째, 이천이십이 메타버스 아이디어 공모전 개최. 지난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명지대학교 가상 캠퍼스 구축을 주제로 이천이십이 메타버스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해당 공모전은 학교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재학생들의 아이디어를 가상 캠퍼스 구축 계획에 반영하고 가상 캠퍼스 구축 과정에 학생들을 참여시킴으로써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공모전에는 총 스물여덟 팀, 쉰일곱 명이 참여했고 전문가 심사를 거친 끝에 대상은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메타버스 캠퍼스의 다각화와 고도화 전략을 발표한 융합 소프트웨어 김민수, 김태강 학생에게 돌아갔습니다. 다섯 번째, 성과 발표회 개최. 우리 대학이 일월 십삼일부터 이틀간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성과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성과 발표회 일 일차에는 브레인스토밍 고등법 회의, 사업기획서 작성, 장영돈 교수의 발표법 강의, 프로젝트 발표 및 수료증 수여가 이루어졌고 마지막 날인 이 일차에는 프로젝트 회의가 진행된 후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그동안 했던 활동들을 알아봤는데요. 그간 우리 대학은 디자이너 스쿨을 통해 융복합형 인재 양성 및 유망기술 선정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학생들에게 메타버스 캠퍼스 구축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제공해왔습니다. 꿈과 현실의 경계를 넘어선 세계, 미래를 만들어 나가다 라는 슬로건 아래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학생들은 실감 미디어 인재들을 배양하고 그 인재들을 활용해 지속가능한 구조의 가상 캠퍼스를 설계한다는 데 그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육생들은 가상 캠퍼스 공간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효과성이 명백한 서비스를 중심으로 공간의 확장 및 지속 가능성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홍보기자단 유하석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버추얼 스튜디오로 이동해서 메타버스 체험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전문가가 오시면 들어오세요. 오세요.
네, 슬리퍼 하나 더 주셔서.
그 우리 이번에 그 입학 안내 뭐 하고 하는 거 챗봇으로 좀 해보고
그런 거 아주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예, 같은 같은 저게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예, 예. 아유, 뭐, 요즘 신기술이 다 관심이 많으니.
아니 그 저 그 통합 관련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건
예.
촬영하겠습니다.
챗봇으로 그냥.
하나, 둘, 셋. 네, 정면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캠퍼스는 지난 구월부터 약 육 개월간 대외협력홍보팀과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일 기 학생들이 우리 대학의 지속가능한 메타버스 캠퍼스를 직접 구축했습니다. 전 세계 메타버스 플랫폼 일 위인 로블록스의 실제 자연 캠퍼스를 구현했으며 완성된 메타버스 공간에는 창조예술관, 명진당 등 자연 캠퍼스 전경이 구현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총괄 및 지도는 대외협력 홍보팀에서 진행했으며 메타버스 디자이너 스쿨 교육생들을 지형팀, 건물팀, 박물관팀 총 세 팀으로 나누어 진행되었습니다. 지형팀은 캐드를 활용해 용인 캠퍼스의 실제 등고와 스케일을 맞추고 포토샵으로 컬러 맵을 제작해 로블록스 지형에 지형 빌드를 했습니다. 가상 작업임에도 지형의 건물을 매칭시키는 일은 실제 건축 과정에서의 굴토 과정과 매우 흡사합니다. 네, 건물팀은 블렌더 쓰리디 프로그램을 통해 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메타버스 세계관에서 유연하게 적용되기 위해 각 건물 모델링을 렌더링했습니다. 보고 계신 캠퍼스는 앞으로 계속 지형이라든지 건물을 수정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명지대학교 메타버스 캠퍼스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